자, 이어서 두 번째 이유를 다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이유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다 이렇게 그냥 마무리 지어볼게요. 알았지? 자, 뭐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와인가르드가 모기가 되게 그 역사를 바꾸는 되게 힘이 있는 권력자라고 여긴 이유가 있었습니다. 라고 하죠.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또 다른 예시 두 번째 얘기할 거야. 아이고, 예시 두 번째 얘기할 거야. 라고 해서 땅땅 얘기하는 거야. 1998년, 1698년 다섯 개의 배가 항해했습니다. 어디로부터? 스코틀랜드에서. 그치? 자, 뭐를 나르면서 12개인데, 오, 자, 1200명이겠죠? 그치? 12,000일 미친. 1200명이죠? 1200명의 그 거주민을 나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나르고, 되게 가치 있는 교육물자를 나르면서. 그래서 그들은 어디로 향했습니다? 다리엔 유역을 향해서 갔습니다. 어디 있는? 파나마 지역에 있는. 근데 그곳에서는 스코틀랜드는 계획했습니다. 뭘 만들기로? 그치? 교육물자 그 센터를 만들려고 계획했었습니다. 라고 하죠. 근데 자, after through, 그쵸? 그 식량난에 몇 년을 걸쳐서 되게 그 식량난에 대해서 막 몇 년 동안 싸우는 후에, 그치? 그런 후에 스코틀랜드는 되게 희망했었습니다. 뭐라고? 그치? 이것이 도와줄 거라고. 뭘 도와준다고? 이것이 경제적으로 뭔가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겠어. 그치? 경제적으로 좀 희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겠지. 그치? 아니, 먹고 살기도 되게 힘들어 죽겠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라고 막 그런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됐다? 좀 전망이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지. 그치? 경제 전망이. 그랬는데, 자, the ambition plan. 하지만 그렇게 바랬던 되게 희망했던 야심찬 계획은 was brought down. 어떻게 됐대? 맞아. 어떻게 돼버렸다? brought down. 꺾여버렸대. 뭐로 인해서? 그 지역의 질병으로 인해서. 근데 그게 뭔데? 황열병과 말라리아에 의해서. 어떻게? 아니, 식량난으로 이렇게 되게 고난 겪고 그런 다음에 좀 경제적으로 좀 괜찮아지나 했더니, 이제 또 병이 터진 거야, 거기서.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Virtually 사실상 아무도 그 스코틀랜드의 사람에서 어떤 사람도 뭐 한 거야? Had encountered 마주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뭘 마주하지 않아서 이러한 질병들을 그 전에 맞닥뜨려 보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황열병이랑 뭐 말라리아가 있는데 이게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한 거지. 그래서 걸렸으면 이제 큰일 났겠다 이제. 그치? 아무도 그 황열병이나 말라리아에 대한 그런 지식도 없고 정보도 없고 치료법도 없으니까, 그치? 그래서 6개월 후엔, 그치, 그들 중 스코틀랜드에서 간 사람들 거의 절반이 죽었대. 그치? 그리고 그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시 배로 돌아갔고 그리고 어떻게 된 거야? Fled. 어떻게 된 거야? 달아나 버린 거야. 됐어? 응. Flee가 달아나다거든. 얘의 PP형, 얘의 그 과거형이야. 그래서 그들의 면역 체계가 뭐 했다면 아, 그때 과거에, 그치? 과거에 되게 되게 힘이 더 조금 더 셌더라면 그들은 아, 잃어버리지 않을 텐데. 뭐를? 수많은 목숨들을. 어디서? 그러한 시간에서, 그렇게 짧은 시간 내에. 그래서 놀랍게도 인간은 살아왔습니다. 뭐랑 살았습니다. 이러한 질병들과 같이 살고 그리고 죽어왔습니다. 몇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뭐 없이, 이의 없이. 그래서 이가 어떤 이인데, 그치? 자, 여기서 뭐를 말하냐면 they는 요렇게 체크해야겠다. Disease예요. 알았지? 질병들. 아니, 어떻게 이 질병들이 퍼져 나갔는지 어떻게 됐는지 몰랐대. 수천 년 동안. 그치만 자, 어떻게 됐냐면 19th century. 자, 뭐 19세기지. 19세기 end니까 뭐야? 말이 not until이니까 되어서야 라고 해석해주면 돼. 응. 19세기가 되어서야. 여태까지 수천 년 동안 모르려고 있다가 그 치료법을 모르고 있다가 어떻게 퍼졌는지 몰라. 그걸 모르고 있다가 그 19세기 말이 되어서야 그냥 알았대. 뭘 알은 거야? 아, 모기가 말라리아를 퍼뜨렸다는 것을. 그래서 이러한 결과 전에, 결과를 발견하기 전에 한 사람도, 어떤 사람도 자, 뭐 한 거야? 상상하지 못했다. 뭐라고? 이렇게 조그맣고 성가신 존재가 존재가, 그치? 존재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목숨을 되게 영향을 미치고 있었는지 아주 깊게, 그치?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다 알아요. 뭐라고? 인간의 역사가 완전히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뭐로부터? 이 자연세계의 뭐로부터? From 작용에 의해서, 그치? 작용에 의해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죠. Working하면 작용이죠. 됐죠? 그래서 여기서 무슨 내용? 교육물자를 싣고 나갔던 그 스코틀랜드 있지? 걔네들도, 그 사람들도 파나마 다리엔 가가지고 막 거기 가서 교육물자 센터 세워가지고 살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말라리아랑 황열병으로 어떻게 된 거야? 사람의 절반이 사망했다 이렇게 되죠. 이런 내용이 말을 하지. 그래서 모기가 인간의 역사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줬다라는 두 번째 예시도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 here is부터 저기 끝에 보이지? Here is부터 끝까지 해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나 또는 어법 같은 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여기도 똑같아. 여기는 똑같아. 인과 결과를 가지고 어떠한 원인, 일이 일어난 것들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한번 잘 따져봐야 돼. 자, 그래서 봐봐. 여기서 6번 볼게요. 봐봐. 스코틀랜드는 뭘 바랬어? 아, 이러한 식량난이 조금 나아지기를, 전망이 좀 나아지기를 바랬지. 근데 봐봐. 여기 보여? 아니, 좀 이렇게 되기를 바랬건만, 그치? 그치? 요렇게 조금 나아졌으면 좋겠건만, 요게 야심찬 계획이었겠지? 정확하겐? 그치? 요렇게 해가지고 내용을 다시 받는 거지? The ambitious plan 하고, 그치? 이 야심찬 계획이 하지만 어떻게 됐다? 물거품으로 돌아갔다라고 하지. 됐어요? 뭐 때문에? 황열병 때문에. 그치? 그래서 문장이 삽입될 수도 있고요. 얘가 어디 들어간지. 그치? 인과 결과가 딱 보이지? 경제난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건만. 근데 그 야심찬 계획이 어떻게 됐다? 물거품으로 돼버렸다. 이렇게 말을 하지. 그래서 여기가 중요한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봐봐. 6개월 동안 어떻게 됐다? 6개월간 어떻게 된 거야? 사람들이 반 이상이 죽었지, 그치? 그리고 또 달아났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아니 그런 짧은 시간이라는 거는 뭐야? 몇 개월. 사람이 죽어나간 그 6개월의 시간 동안 시간에 아, 좀 더 힘이 셌더라면, 조금 면역체계가 좀 더 셌더라면 그렇게 6개월 사이에 아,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았을 텐데. 보이지? 자, 나는 왜 체크하려고 하냐면 이 such라는 이 애가 6 months를 다시 받아주고 있지. 그치? 그래가지고 나는 이걸 체크해주라고 한 거야. 그치? 그래서 아, such의 기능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죠. 앞에 나왔던 것을 다시 한 번 더 받는 거야. 그렇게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하지만 이러한 결과가 있기 전에, 이러한 발견이 있기 전에, 발견이 뭐지 정확하게? 앞에서 내용을 쭉 찝자면 모기가 말라리아를 퍼뜨려요 라고 해가지고 다시 말을 하고 있지. 그래서 this finding이라고 봤잖아. 그치? 됐죠? 그래서 이러한 뭐 성가신 존재가 계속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우리는 아무도 알지 상상도 못했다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인과관계 결과가 보이는 이런 구조가 보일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체크를 좀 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문법이나 어법이 있으면 그거를 한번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자, why는 뭐예요? 이유인데 어떤 이유? 그쵸. 봐봐. 윈가드가 모기를 되게 강력한 존재라고 여긴 이유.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다 채워진 몇 형식? 5형식의 문장이고요. 이 문장을 완벽하니까 이 문장을 끌어다가 이유를 꾸며주죠. 어, 그럼 why는 얘 뭘까? 예. 이유를 덧붙여주는 관계부사죠. 그치? 그 다음에 그리고 아, 요거도 체크해놔. Consider 원래 A as B도 되는데 A, B 해가지고 A를 뭐 B로 여기다 대충. 그래서 명사 명사 이렇게 나오지만 사실은 A나 B나 같은 애를 지칭한다라고 한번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ing 보여요? 여기서 해석 어떻게 해주면 돼? 뭐뭐 하면서. 그치? 아까 뭐였지? 주어 동사가 갇혀 있는데 콤마 찍히고 갑자기 ing니까 그쵸? 분사구문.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콤마 where 보여? 콤마 where, 콤마 when 이렇게 보면 얘도 똑같이 아, 그 파나마 지역에 대해서 다리엔 여기 파나마 지역에 그 다리엔 유역 있지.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관계부사이긴 한데, 그치? 얘는 추가 설명을 해주는 거야. 알았지? 조금 더 deep한 얘기를 하자면 얘는 왜 일반적인 관계부사와 달리 왜 콤마 where를 왜 써요? 라고 물어보면 이건 알아도 뭔가 그 선행사가 특히 사람의 이름이나 뭔가 고유명사지. 그러면 일반적인 관계 부사를 쓰면 안 되고 얘가 이미 누군지 특정지어서 딱 얘기를 해주고 있지. 그치? 이름이 정확하게 나왔고 고유한 지역이 나왔다는 거는 특정한 것을 딱 지목해서 말을 해주는 거지. 그치? 그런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추가적으로 붙여서 설명해 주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콤마가 들어가고 뒤에 관계부사가 나오는 게 원칙이에요. 알았지? 알았지? 응. 콤마를 이렇게 고유명사가 나왔는데 콤마를 안 찍어주고 뭐 콤마 안 들어가고 그냥 where 어쩌고 저쩌고 들어가면은 이거는 어법상 틀린 말이야. 알았죠? 응. 이건 조금 deep한 내용이야. Deep한 내용인데 뭐 조금 더 알려주자면 이런 것들이야. 됐어? 참고로 이런 내용들, 이 방금 전에 얘기한 내용은 Teacher's Grammar라고 원서로 된 문법 책이 있어요. 거기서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막 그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거든. 왜 콤마를 붙여서 굳이 이렇게 추가 설명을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 이게 콤마를 떼면은 이게 문법적으로 뭐 틀리고 뭐 맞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설명을 해주는 게 있거든. 거기에 나온 건데 그냥 알아두라는 소리야. 그냥 뭐 그냥 흘려서 들어보라는 소리야. 됐어요? 어쨌든 밑으로 내려가서요. 뒤로 넘어가서 자, 여기 콤마 after이라는 접속사가 나왔고 struggling이 나왔네요. 주어 동사가 갖춰져 있는데 앞에 콤마가 찍혀 있고 얘도 똑같이 ing가 들어가 있네. 그럼 뭐야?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이지. 그치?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뭐뭐한 여기서 after이라는 접속사를 해석을 해석해주면 되죠. 제대로. 뭐뭐한 후에. 그치? 접속사의 뜻을 살려서 해석을 해주라는 소리야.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서 뭐 was brought down. 아, 근데 여기 봐봐. had hoped. 여기 보이지? 얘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는 언제 일어난 일이야? 맞아. 이전에 일어났었던 일인데 지금 봐봐. 시제가 다 뭐야? 언제야? 과거죠. 근데 과거이지만 그것보다 더 그 전에 일어난 것을 말을 해주기 때문에, 그치? 그런 것들을 말을 해주는데, 근데 뒤에 보니까, 아, 이러이러 하기를 바라는 거지. 그래서 단순하게 과거 완료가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전에 일어났다라고 해서 과거 완료를 쓰는데, 이거는 단순하게 과거 완료를 쓴 게 아니야. 그럼 얘는 뭐냐면 if가 봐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했겠다고라고 막 소망한 거지. 그치? 그치? 어. 근데 이 일이 희망했었다는 건데, 즉 뭐야? 어떤 소망? 이루어진 소망이겠어? 이루어지지 못한 소망이었어? 이루어지지 못한 소망을 나타냈대. 그치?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지. 그치? 이것도 어쨌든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가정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도 if 가정법이, 아, if라는 접속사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루지 못한 소망을 바라거나 희망하는 그런 가정법이어서 가정법 과거 뭐 완료라고 생각을 해줘도 좋아요. 알았지? 응. 그래서 had hoped가 보이죠? 여기 한 번만 체크해서 한번 봐보세요. 알았죠? 응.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was brought down. 얘 뭐야? 얘 뭐야? when 얘 뭐야? 맞아. 물거품이 됐다. 무슨 태? 수동태. 끝. 됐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오, 여기도 뭐야? 미친. 자, 여기 되게 중요하죠? 아, 가정법이네. 가정법인데, 우와, 가정법? 과거일까? 과거 완료일까? 헷갈려? 헷갈리면 미친 거야. 자, if가 들어간 절에 동사의 시제를 체크해보여. 어, had pp네. 그럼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체크해줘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뒤에 주절에 would have pp 이게 들어가는 게 중요해. 알았죠? 그래서 그들은 잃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without understanding 어쩌고 저쩌고 여기 보이죠? 여기 동명사죠.
얘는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예요. 왜냐면 without이라는 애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왔어요. 됐지? 그 다음에 와, 여기 짱 중요. 이제 이때 강조 구문이 나오는 거야. 이때야. 야, 이제 돼서야. 미친. 지금 다 끝나라고 가려고 보니까 이때 강조 구문이 이렇게 팅 튀어나온 거야. 미친 거야, 이건. 얘도 짱 중요. 자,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뒤에 다른 건 다 갖다 버리고 원래는 문장이 어떻게 됐냐면 여기 보여? 여기? 자, 문장 요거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옆에다가 써놔. 자, 봅시다. 이게 어떤 구문이냐면 조금 특수한 구문이거든요. 특수한 구문? 응, 특수한 구문이지. 특수한 구문. 뭐야? 어, not only라는 부정어구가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뒤에 주어랑 ing 동사가 ing 의문문인 형태가 나왔네요. 어? 얘 뭐야? 맞아. 원래는 부정어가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뒤에 주어 동사가 바뀐 부정어구 도치야. 근데 나는 이거 의미를 잘 보면 봐봐. 19세기가 되기 전까지는 될 때까지 어떻게 된 거야? Not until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뭐가 되어서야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뭐뭐가 되어서야. 응. 뭐뭐가 되어서야. 자, 뭐가 되어서야? 19세기가 되어서야 우리는 알아냈대요. 뭐를 알아냈대? 맞아. 그 모기라는 애가 말라리아를 퍼뜨렸다는 것을요. 그치? 아, 그러면 나는 얘 여기 있는 not until 구문을 되게 강조해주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it이랑 that 사이에 요 내용을 뽕 하고 넣는 거야. 요 내용을. 그럼 어떻게 넣어주면 돼? It is 또는 it was라고 되겠죠. 그치? 시제가 맞춰줘야 되니까. 그치? 여기 보면. 그치? 여기. 그래서 it was. 아이고. 좀 더 다시. 자, it was not until that until the end of the century. 19th century. 그러니까 19세기가 되어서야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지.
그 다음에 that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냐면 it that 강조 구문이 어떻게 되냐면 위에서 설명을 앞에서 했어야 되는데 it이랑 that 사이에 내가 강조해주고 싶은 내용을 빵 하고 넣어주면 돼. 알았지? 응. 이렇게 넣었지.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떨거지들은 어떻게 해주면 되냐? 다시 접속사니까 that이라는 애가 접속사니까 다시 주어 동사를 갖춰서 문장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we 그대로 쓰고, 자, did랑 find, did는 의문문일 때 만들어지는 애지, 조동사지. 얜 지우고 다시 find라는 애한테 시제를 줘야죠. found, 그 다음에 out that mosquitoes 어쩌고저쩌고 말라리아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비로소 19세기가 되어서야, not until을 그 부분을 그렇게 해석해. 비로소 19세기가 되어야지 그때가 되어서지만 그 결과로 우리가 mosquito가 말라리아를 퍼뜨렸다는 것을 알게 됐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그럼 그 전까지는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이런 느낌인 거야. 아니, 숙제를 그렇게 안 하고 있다가 안예원이 그렇게 숙제를 안 하고 있다가 아니 12시가 되어서야만 그제서야 책을 펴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런 느낌인 거야. 알았지? 아니, 여태까지 안 하다가 이제가 비로소 이때가 되어서야 미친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알았지? <laughs> 됐지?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이긴 한데 사실은 부정어구가 도치된 요 문장에서 요 문장을 가지고 내가 강조해주고 싶은 부분이 여기였어. 됐지? 그런 다음에 it이랑 that 사이에 요걸 뽁 하고 끼워놓고 뒤에 내용을 뒤에다가 갖다 적어준 거야. that절 뒤에. 알았지? 이렇게 된 거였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본문 5와 6을 거쳐가지고 예시 두 번째 거 설명을 끝났고요. 자, if 가정법이랑 not until 요 구문 있으니까 되게 중요해요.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고 충분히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알았지? 그러니까 특수구문 또 가정법 요거를 잘 눈여겨서 보시고 내용도 잘 어떻게 인과결과가 어떻게 파악되는지 그것도 한번 따져보시고 해가지고 내용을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청평고 1, 1과 본문 해설 여기서 마칠게요. 끝.